반갑습니다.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저는 지난 토요일 날 어, 부부 모임으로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비원, 에, 돈화문에 있는 비원을 다녀왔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따뜻한 어, 그런 날씨에 에, 좋은 데를 구경하고 왔습니다. 원래 제가 서울 태생인데 에, 서울 지리를 몰라요. <laughs> 그 옛날에 소풍 가거나 하면 뭐 창경원, 지금 창 창경궁이라고 하죠. 어, 창, 그 옆에 있는 게 돈화문에 있는 게 창덕궁. 이름도 헷갈려요. 그리고 덕수궁 뭐 이렇게 뚝뚝 있는데 그 돈화문 안에 있는 창덕궁 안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비원이라고 하는 데가 아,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설명을 듣고 아, 하는 걸 들어보니까 비원이라는 용어는 이름은 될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에, 고종실록, 어, 그 조선실록에 보면 비원이라는 용어를 거의 안 썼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쓰인 이름은 후원, 에, 일종의 뒷동산, 창덕궁에 있는 뒷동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이 비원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에, 그때 나온 것들이 용어로 쓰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밀스러운 공원, 정원 뭐 이렇게 썼는데 사실 가보니까 아, 비밀스러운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뒷동산이에요. 후원. 그냥 산책길이고 군데군데 연못이 좀 있고 정자가 있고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뭐 실망을 했는데 아무튼 역사적인 것도 조금 들어보고 좋은 시간을 갖고 어, 맛있는 또 창덕궁 옆에서 어, 품위 있게 점심 식사를 하고 어, 돌아왔습니다. 아, 지금 사순절 기간에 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는 것은 아, 주님이 가르친 기도, 주기도문에 대해서 어, 쭉 어, 서로 어, 나눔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 지난주에는 두 문장을 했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 아니 저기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두 문장을 더해서 나라에 임하옵시며 또 요 하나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두 문장을 가지고 어, 기도를 에, 주님이 가르친 기도에 어떠한 어, 오묘한 에, 또 뜻이 있는지 한번 제 깨달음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에, 나라이 임하옵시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경에는 이건 어, 뭐 우리 우리식으로 하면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라는 하나님 나라, 천국, 평화로운 그리고 폭력이 없는 그 나라를 뜻하는 거겠죠. 근데 로마 시대에 보면 로마 시대는 평화로웠다고 하고 또 하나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해서 엄청난 어, 문화적 가치를 가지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clears throat> 그 평화는 허구였죠. 결국 그 평화는 힘의 세계, 힘으로 지배하는 어, 그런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길을 그렇게 잘 닦아놓은 이유는 결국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그 길을 닦았던 거죠. 그래서 속을 들여다보면 그 허구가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에 대한 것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그런 세계를 한 번 더 낯설게 쳐다보는 그런 시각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왜 이렇게 당연할까에 대한 부분들, 의문을 한번 어, 씩 생각해 보면 어떨까. 로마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결국 천국인데 천국을 비유하는 성경 말씀이 여러 곳에서 나오죠. <clears throat> 첫 번째가 이제 밭에 감추인 보화. 밭일하다가 보화를 발견하죠. 그래서 어, 다 놔두고 가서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 밭에 감추인 보화. 이것은 결국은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 일상생활의 삶을, 삶을 통해서 이 보화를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뭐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밭일하다가 보화를 발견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보화로운 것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고 그것을 하늘나라에 쌓는 게 진정한 어, 천국의 나라를 꿈꾸는 저희들이 되죠. 결국 그 보화가 뭐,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결국 나눔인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나눠주는 거. 이게 천국의 보화를 하늘에 쌓는 개념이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씨 뿌리는 비유가 또 있어요. 뭐 가시밭에, 또 돌짝밭에, 또 옥토밭에 뭐 이렇게 씨 뿌리는데, 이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씨를 계속 뿌리는 거잖아요. 여기에도 뿌려보고 저기도 뿌려보고 결국 좋은 흙에서 좋은 열매, 좋은 나무가 자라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가 계속 도전하는 삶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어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어, 그리고 천국식 삶의 방식은 어, 잃어버린 어린 양 한 마리, 아흔아홉 마리도 있지만은 그 한 마리의 귀중함을 여기는 그런 삶, 그게 천국의 삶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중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중심. 이 가운데 중 해가지고 이 중심이 여러 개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자로 보면 이 중심, 입구 두 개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중심이 두 개짜리를 이렇게 나누고 밑에 마음 십자를 붙이면 이게 무슨 자인 줄 아세요? 환자예요, 환자. 환자할 때 환자. 그 중심에 두 개, 두 개 있으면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이 하나, 중심이 하나의 마음심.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자죠? 충자잖아요. 충성할 충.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것에 현재 일상에서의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결국 공동체 중에 임한 고통 그리고 시련 이런 것들을 회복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공간, 시공간을 초월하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천국을 꿈꾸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체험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뜻은 뭐예요? 결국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 어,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사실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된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하나님 나라에서는 없을 것 같은 것들 있잖아요. 하늘나라에는 그런 건 없어. 그런 것들을 이 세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 결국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없을 것 같은 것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는 작업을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몫인 것 같습니다. 그 인간의 가능성이 예, 사실은 한계가 있지 않아요. 욕망도 크고 욕망이 크면 불행으로 또 치닫기도 하고. 예, 그래서 예, 철저하게 예, 하나님의 가능성을 의지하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초긍정을 하게 돼요. 모든 게 낙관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간증을 많이 하잖아요. 간증하면 뭐가 내가 어려웠던 데서 잘 됐다는 걸 간증을 해요. 하나님이 임하셔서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이렇게 이렇게 저 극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잘 됐다. 그런데 역설적 간증도 필요한 것 같아요. 설사 에, 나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고 어, 어, 어떻게 보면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거조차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된다면 이게 역설적 간증이 아닐까요? 꼭 응답을 받아가지고 뜻이 이루어진 것만이 하나님 뜻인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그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있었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힘들었던 거예요. 될 수만 있으면 나 이거 비껴가게 해주십시오 했던 거죠. 그러나 이 말씀을 하고 나서 조금 텀이 있어요. 텀이. 바로 얘기한 게 아니라 그 후속에 무슨 말씀하셨냐면 좀 기다렸다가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결국 십자가의 죽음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실패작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나 자신을 봤을 때는 결국 그게 하나님의 뜻으로 어, 또 이루어지는 역사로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온전한 거죠. 그래서 어, 예수께서 그것을 감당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어, 우리를 통해, 나를 통해 어, 구원의 성례전, 풍성한 삶, 이런 삶들을 이끌어내는 삶이 되도록 우리들은 힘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 나라에 대한 의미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죠. 이 땅에서 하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어, 주님이 가리킨 기도 여기까지 하고, 지난주에 올려드린 찬양이 제목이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여러분 잘 아시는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이 이백십이 장 찬송가는 어, 회중교회 목사이신 워싱턴 글래든이라는 박사님이 어, 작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원래 찬송가로 만들기 위해서 어, 작사를 한 게 아니라 명상시로 어, 어, 시를 쓰셨던 그런 가사예요. 어, 이것이 음, 천팔백팔십 년도에 종교잡지 어, 주일 오후라는 종교잡지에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는 타이틀로 해서 이 명상시가 어, 기록이 됐어요. 삽입이 되면서 여기에 곡이 붙여져 가지고 우리들이 잘 아는 겸손히 주를 섬길 때라는 제목으로 아주 유명한 찬송가 곡이 되었던 것이죠. 이 찬송가를 올려드렸는데 여기 예화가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 신을 몹시 원망하고 부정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병에 걸려가지고 어, 병실에서 있었는데 병원에서조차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없다. 그걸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어, 모든 사람에게 막 떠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병실 앞에 에, 에, 이렇게 글을 적어놨답니다. God is nowhere. God is nowhere. 이건 뭐예요? 하나님은 아무데도 계시지 않는다. 이렇게 붙여놓고 떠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의 딸이 이제 병문안을 왔습니다. 병문안을 들어와서 보니 어, 그 아버지가 저 글귀를 읽어봐라. 똑바로 읽어봐라. 이 딸이 그 글을 읽습니다. God is now here. 아까 그 글이랑 다른 글이라고요? 띄어쓰기 문제입니다. Nowhere를 N O W H E R E 띄었으면 now here N O W H E R E 하나님은 여기에 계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뒤통수를 맞은 거죠. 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증오했던 사람은 뒤통수를 맞고 어, 이 딸의 띄어쓰기를 한 문장을 듣고 어, 하나님, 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띄어쓰기 하나로 사람이 변합니다. 아주 어, 심오한 얘기죠. 그래서 어, 겸손히 주를 섬길 때의 내용을 한번 같이 들어보시고, 이게 첫, 첫 문단에는 피아노 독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스타트 큐만 주고 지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노래가 나오기 전까지 지휘를 안 하고 마지막 한마디에서 어, 지휘를 해서 시작을 하게 되는 그런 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감상을 하시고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